안녕하세요, 앤투현달입니다. 가정에서 무언가 작업을 할 때 가장 생각나는 게 뭘까요? 바로 드릴입니다. 하지만 요즘 드릴 가격이 전혀 만만치가 않습니다. 조금 마음에 들면 가격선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렇다고 싼 거를 사려니 왠지 돈 버릴 것 같고 고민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조금은 괜찮은 드릴 하나를 소개를 시켜드리려 합니다. 보통 저가형 드릴을 떠올리면 많은 분들이 이런 의문점을 가지십니다. 이거 약한 거 아이가? 콘크리트는 뚫을 수 있을란가? 야, 이거 고장나면 수리도 안 될 것 같은데. 에이, 중국산이겠지. 가격선은 마음에 드는데 막상 구매를 하려면 망설여집니다. 오늘은 브랜드에 대해서 욕심이 전혀 없으신 분들, 가정에서 드릴의 역할만 충실히 할 수 있는 제품, 가격이 저렴한 제품, 이 모든 것을 만족시킬 만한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개할 제품은 TNT LEX 18LI151이라는 제품입니다. 제품 이름이 상당히 어려워요. 이 제품은 49,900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제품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네, 제품 구성품을 보면 하드 케이스 안에 드릴 본체 한 대와 배터리 하나, 그리고 드릴을 충전할 수 있는 아답터, 그리고 여러가지 액세서리 비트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역시 추가를 하면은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 자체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러가지 액세서리 자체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충전 방식은 아답터를 연결해서 충전할 수 있는 아답터 충전 방식입니다. 드릴 외관상 드릴 무게를 들어보면 굉장히 가벼워요. 가정용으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사용하시기 정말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먼저 제품의 스펙보다는 사용을 먼저 해보고 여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제품 스펙은 뒤에서 공개를 하겠습니다. 네, 가정용으로 출시된 이 제품 상당히 무게가 가볍습니다. 이 제품을 보시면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게 토크 모드와 드릴 모드, 햄머 모드 이 세 가지를 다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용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드릴이든 햄머든 토크든 이 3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을 화살표에 살짝 걸쳐주시고 미세하게 토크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일단 사용 방법보다는 직접 사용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한 번씩 보시면 영상에서는 굉장히 사용이 잘 되는데 내가 직접 구매를 해서 사용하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죠. 간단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보여주기 위한 영상은 굉장히 사용하기 좋은 재료를 선택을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 가지 나무를 가져왔는데 특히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원목으로서 굉장히 단단합니다. 이거하고 이거하고 비교가 안 돼요. 이 어차피 보여드릴 거 강하게 좀 하드한 작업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실 저도 지금 이게 될지 안 될지 몰라요. 오늘 처음 사용해 보는 거라 가지고 웬만하면 잘 됐으면 좋겠는데 한번 시작해 볼게요. 기본적으로 피스 64mm 조금 긴 피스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사용해 볼게요.
와, 야, 이거 뭐 상당히 괜찮아요. 아, 제가 토크를 너무 세게 했네요. 와, 들어가는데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은데요, 사용하는데. 지금 이 정도로 사용할 수 있다면 가정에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두꺼운 피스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끝까지는 잘 안 들어가네요. 힘을 조금 더 줘볼까요? <laughs> 들어갑니다. <laughs> 이야, 이거 기존 18V로 출시된 건 사실이지만, 와, 웬만한 브랜드 못지않네요. <laughs> 야, 이건 49,000원 치고는 굉장히 괜찮은 제품이다, 이거는.
좋네.
<laughs> 야, 진짜 인간적으로 49,000원 물건 치고는 이 정도는 굉장히 괜찮은 겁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제품, 현장용으로 출시한, 아씨, 이름 뭐더라? <laughs> TNT 맥스 LI18. 뭐야, 그 다음에
LI18.
LI. 다시 갈게요. <laughs> TNT 맥스 18LI401 제품입니다. 와, 제품 진짜 어려워요. 제품 이름 진짜 어려워요.
LI18이 더 낫다.
<laughs> 자, 그러면은, 아, 시끄러워, 이씨. 현장용으로 출시된 이 제품은 기본 가정용으로 출시된 제품보다 조금 케이스가 퀄리티가 높습니다. 가정용으로 출시된 제품은 이 자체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 분명히 부러집니다. 이거는 부러지게 돼 있어요. 그렇지만 현장용으로 출시된 이 제품은 기본 브랜드 제품과 똑같이 조금 철제로 되어 있죠. 여기서 돈 차이가 좀 납니다. 기본 가정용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49,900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현장용으로 나온 제품은 11만 9,000원입니다. 18V 11만 9,000원을 하더라도 굉장히 저렴한 편이죠. 지금 18V 가격선 보면 디월트 같은 경우는 거의 한 35만원에서 42만원 선, 모든 다른 제품들이 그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18V 현장용으로 출시된 이 제품, 아까 출시한 가정용 제품과 뭐가 다르냐? 별반 다를 게 없어요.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아답터가 충전기 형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역시 가격의 거품을 쪽 뺀 이유, 배터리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추가 배터리를 구매하시고 나머지 액세서리를 채울 공간이 있습니다. 배터리 가격 역시 그렇게 비싼 건 아닙니다. 집안 브랜드 가격 같은 경우는 한 10만원대로 넘어가지만은 이 제품들은 거의 한 5만원 밑으로 형성되어 있어요. 기본 외형 같은 경우는 아까 가정용보다는 조금 더 퀄리티가 높습니다. 근데 무게가 있습니다. 좀 많이 무거워요. 많이 하긴 그렇지만 여성분들이 작업하시기에는 좀 무겁습니다. 그래서 아마 현장용이라는 타이틀이 붙지 않았나 싶겠네요.
모드 자체는 아까 가정용처럼 일반적인 3 모드와 토크를 조절할 수 있는 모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다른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보통 락을 잠글 때 이렇게 수동으로 잡을 경우 한 손 모드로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돌리면 소리 들어갔나 모르겠네요. 다다다닥 한 소리가 납니다. Keyless lock 기능입니다. Keyless lock 기능이란 보통 작업을 할 때 비트가 빠지는 경우가 한 번씩 생깁니다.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락으로 잠가버리는 겁니다. 현장용으로 출시된 이 제품 keyless lock 기능이 있습니다. 나머지는 외관상 퀄리티가 조금 높다는 점. 50N의 힘을 가지고 있고 50N이면은 기본 다른 브랜드보다는 솔직히 토크수가 약합니다. 하지만 50N이면 어느 정도 작업은 다 가능합니다. 자, 말 필요 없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장용으로 출시된 드릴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아, 토크가 약하군요. 살짝 뭔가 꺼림직하게 들어갔습니다. 네, 역시 토크를 올려버리면 강하게 들어가죠. 드릴에 대해서 조금 어색하신 분들은 토크를 조절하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최초 토크를 10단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초반 초보자분들은 초반에는 약하게 시작하는 게 나아요. 자리를 잡을 때까지는. 뭐 10단이라도 뭐 <laughs> 금방 들어가 버리네요. 전혀 누르는 힘 없이 깔끔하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솔직히 저는 이 정도면은 어디든 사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목재 사용함에 있어서는 전혀 두 제품 다 무리가 없습니다. 충분히 여러분들이 쉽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가정에서 드릴을 사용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 콘크리트 타공을 해보겠습니다. 가정에서 사용하실 때 가장 중요한 콘크리트를 타공할 수 있는 기능. 저는 지금 이 콘크리트 기초 지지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뒤를 보시면 이 자체가 다 콘크리트예요. 무조건 콘크리트 뚫으실 때는 기본 콘크리트 드릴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저는 지금 툴앤툴에서 나온 드릴 비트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6mm를 선택하겠습니다. 왜 6mm를 선택했냐? 가정에서 여러분 벽에 콘크리트를 타공하고 뭔가를 걸고 싶을 때 칼블록이라는 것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 칼블록이 6mm, 5mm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6mm 한번 사용해 볼게요. 아, 뜨거워. 장갑 어디 갔니, 장갑.
그냥 해요.
아, <laughs> 야, 씨. 들어보라. 자, 6mm 한번 타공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간 별로 안 걸렸지? 네. 하는데 지금 솔직히 타공하는데 시간이 별로 안 걸린 것 같아요. 깊이가 거의 뭐 한 이 정도 들어갔습니다. 이 정도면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네요. 하나 더 뚫어볼까요? 뭐 하는 김에. 네, 와, 사용하는데 진짜 저는 기본이 이 18V 현장용을 그만큼 힘이 되겠나 솔직히 의심이 살짝 들었었지만, 야, 이 정도면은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타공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 탄력받는 김에 저 18V 현장용으로 나온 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와, 속도 보셨습니까? <laughs> 와, 속도 장난 아닙니다 지금. 들어가는 속도가 일반 가정용하고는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 이거 거의 지금 진동이 좀 있어서 그렇지 아까 목재 사용했을 때 속도하고 비슷합니다. 솔직히 이 제품은 30Nm이고 이 제품은 50Nm입니다. 그만큼 힘이 이게 더 강한 건 사실입니다. 뭐 현장용으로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충분히. 이 두 제품 콘크리트를 타공했을 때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 제품에 굉장히 관심이 있다는 거죠. 그럼 지금부터 이 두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무게가 1.22kg으로 굉장히 가볍습니다. 여성분들이 가정이나 목공 작업을 할 때 굉장히 큰 부담감이 없을 것 같이 보입니다. 생각보다 그립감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런데 조금 아쉬운 건 뭔가 조금 저렴한 모습이 보입니다. 특히 여기 제원과 브랜드명 부분이 스티커로 마감을 했어요. 불필요한 부분에 거품을 쏙 뺀 제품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부터 거품이 빠지지 않나 싶습니다. 기본 사용을 하면 LED가 전면에 비춰집니다. 보통 제품은 LED가 조금 있다 전멸되지만 이 제품은 트리거를 놓으면 바로 꺼져버립니다. LED 바로 앞을 보시면 배터리 잔량 표시 램프가 있습니다. 잔량이 충분하면 노란색, 만약에 방전이 되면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 드릴은 햄머 드릴입니다. 토크, 햄머, 드릴 세 가지 모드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콘크리트를 타공하실 때 햄머 모드, 목재, 철재를 타공하실 때는 드릴 모드, 피스를 작업할 때는 토크 모드, 멀티적인 작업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작업하고자 하는 부분에 화살표를 위치를 시켜 그 기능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가정에서 사용하실 때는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기본적인 토크수는 21단입니다. 굉장히 미세하게 토크를 나눠놨습니다. 토크란 작업을 할 때 피스의 마모 및 파손을 막기 위해서 좀 더 강하게, 좀 더 약하게 조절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즉, 드릴 작업이나 햄머 작업을 할 때도 여러 단계로 힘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모든 작업이 토크 조절, 즉 힘 조절을 한다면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기능입니다. 여기 뒤를 보시면 수평계와 수직계가 있습니다. 기본 타공 시 수평과 수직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잘 사용을 하진 않습니다. 그냥 세심한 배려인 것 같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1.5Ah로서 연속 사용 시 1시간 30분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척 사이즈는 10mm 이상 액세서리는 사용을 하지 못합니다. 두 번째 모델인 TNT 맥스 18LI 40 <laughs> 웃지마 이씨. LI401 제품은 앞전 모델보다는 조금 더 무겁습니다. 1.69kg으로 여성분들이 사용하시기에 무게감이 있습니다. 외관상 디자인도 굉장히 세련되게 만들었어요. 이 모델은 척 사이즈는 13mm까지 체결할 수 있습니다. 사용기간은 약 4시간 정도입니다. 이 제품은 외관상 디자인이나 스펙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사실 사용할 수 있는 모드는 앞전 모델과 똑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셨다면 이 영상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그냥 제 지인일 거예요. 인트로에서 저가형 드릴에 대한 선입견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콘크리트도 타공할 수 있겠어? 네, 충분히 가정에서 타공할 수가 있습니다. 작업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고장나면 수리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네, 수리 충분히 가능합니다. 툴앤툴 홈페이지에 방문하시면 AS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수리에 관한 모든 문제는 브랜드 제품 못지않게 굉장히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중국산 아니야? 네, 중국에서 생산한 거 맞습니다. 중국 제품이 아닌 OEM 제품입니다. 이 두 가지 차이점은 중국 제품은 부품 조달이나 수리 자체가 안 됩니다. 말 그대로 고장나면 버려야 됩니다. 뭐 가정용으로 사용하면 고장 잘 안 납니다 라고 말을 하지만 절대 안 그렇습니다. 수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모든 것을 충족시킬 수 있는 툴앤툴 햄머드릴 여러분들께 한번 조심스럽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엔투현달입니다.